나는 지금도 그렇지만 알고리즘을 그렇게 잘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safy 입과를 위한 코딩 테스트도 합격하고 싸피에서 보는 모의 A형 시험도 첫 번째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는데 내가 실제로 사용해서 효과를 봤었던 공부법을 소개하고자 한다. 내가 사용한 공부법은 저공비행 공부법이라는 것인데 이 공부법은 유튜브에서 닥신이라고 알려진 닥터 신재욱 선생님이 만든 공부법이다. 저공비행 공부법은 최상위권이 되기 위한 공부 방법은 아니고 시험에 통과할 정도로 공부하여 높은 효율을 내는 것이 목적이다. 이제부터 소개하는 내용은 닥신 선생님이 알려주신 공부법을 내 나름대로 적용해본 방법이다. 저공비행 공부법 첫 번째는 두꺼운 책 한 권을 한 번 푸는 것보다 얇은 책을 여러 번 푸는 게 좋다는 것이다. 수학으로 예를 들면 수학의 정석을 한 번 푸는 것보다 EBS 300제 같은 문제집을 20번 반복해서 푸는 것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데 이는 많지 않은 양을 많이 회독해서 내 지식으로 만드는 것이다. 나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이 크게 도움이 되었는데 첫 번째로 ssafy 입과를 위한 코딩 테스트를 예로 들면 나는 백준이나 프로그래머스 같은 다른 사이트는 아예 보지 않았고 ssafy 8기 모집 설명회에서 싸보지라고 불리시는 삼성전자 강대범 프로님이 알려주신 소프트웨어 엑스퍼트 아카데미 사이트만 보았다. 소프트웨어 엑스퍼트 아카데미 사이트 중에서도 난이도 D1에서 D3의 문제만 주구장창 풀었는데 특히 D1, D2 문제는 3번씩은 최소 반복해서 풀었고 D2의 어려운 문제는 백지 상태에서 4-5번까지도 다시 풀어보았다. 그래서 사실상 D3는 그렇게 많이 풀어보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safy 입과 코딩 테스트에는 합격할 수 있었다. 두 번째로 싸피에서는 모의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를 실시하는데 전공자의 경우 마지막 테스트까지 A형을 합격하지 못하면 퇴소당하는 무서운 시험이다. 나는 이 시험을 준비할 때도 저공비행 공부법으로 공부하였는데 흔히들 순조부라고 말하는 순열, 조합, 부분집합과 BFS, DFS 이 5가지 유형의 문제만 소프트웨어 엑스퍼트 아카데미와 백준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풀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조부를 깊게 들어가면 bit masking이라든지 next permutation이라든지 binary counting 등 여러가지 기법들이 나오는데 나는 이러한 어려운 기법들은 전혀 이용하지 않고 싸피에서 순조부 시간에 처음 배웠던 가장 기본적인 기법들만 이해하고 암기해서 A형 시험을 보았고 두 문제 중 한 문제를 맞아 모의 A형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다. 저공비행 공부법 두 번째는 기출 문제를 아끼지 말고 먼저 공부하라는 것이다. 이 두 번째 항목에서 ssafy 합격을 하는 데 있어서 내게 주요했던 것은 다른 사이트는 보지 않고 비슷한 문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소프트웨어 엑스퍼트 아카데미만 공부했다는 것이다. 저공비행 공부법 세 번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다. 이 항목은 내가 시험을 준비하면서 멘탈 관리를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는데 공부하는데 힘들고 지치더라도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사람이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
이렇게 내가 활용했었던 저공비행 공부법을 소개해 보았는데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매우 괜찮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이 공부법을 통해 도움이 되었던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내가 위에서 소개한 내용 외에도 여러가지 저공비행 공부법의 특징이 있는데 만약 더 자세한 공부 방법이 알고 싶다면 직접 닥터 신재웅님의 유튜브에 가서 저공비행 공부법을 찾아보는 것을 추천한다.